오, 오. 죽 됐어.
그래, 당연하지. 물 부었으니까.
오, 토마토 주스 같아.
음. 토마토도 있어, 우리.
헐.
어우, 더 곱다?
음, 물이 들어갔으니까.
아까보다? 응, 더 곱네.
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윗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지난 이월 설 선물로 진공 블렌더를 하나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진공 블렌더에 대해 궁금했었는데요. 코스트코에서도 진공 블렌더를 판매하고 있죠. 진공 블렌더로 과일을 갈게 되면 층 분리가 안 일어난다는 멘트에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던 찰나였습니다. 예전 코스트코 영상에서 바이타믹스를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친정에서 건조된 새싹보리나 도토리를 물 없이 곱게 갈 수 있는 블렌더가 필요하다 하셔서 바이타믹스를 사드려야 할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사용 후기를 달아주시기도 하고 모델을 추천해 주시기도 했는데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근데 마침 블렌더가 선물로 들어온 거죠. 게다가 진공으로 말이죠. 일단 처음 경험해보는 진공 블렌더 리뷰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족 못한다면 바로 결국은 바이타믹스로 갈아타야 하나 하고 생각도 하면서 말이죠. 리뷰해 드릴 제품은 아이오 언발란스 진공 블렌더입니다. 아이오라는 브랜드 들어보셨나요? 전 좀 음, 생소했는데요. 찾아보니까 홈쇼핑에서도 꽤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디자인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특이한 점은 블렌더 통이 외통과 내통으로 두 겹입니다. 통이 두 개이기 때문에 블렌더 작동 시 닫아야 하는 뚜껑도 두 개이고요. 두 개의 뚜껑 위에 공기를 빼내는 역할을 하는 본체 뚜껑까지 덮이면 뚜껑만 세 개의 레이어가 생기는 상황이 됩니다. 블렌더를 작동시키면 네 통이 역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한마디로 통 자체가 돌아가기 때문에 물이나 꾹꾹 눌러줘야 하는 누름봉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블렌더가 알아서 내용물을 흔들어주고 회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언밸런스라는 단어를 제품에 붙인 것 같고요. 세척이 또 무척 편리합니다. 돌려서 끼우고 뭐 하는 그런 특별한 동작 없이 그냥 차례대로 어, 레이어를 쌓아주면 되기 때문에 해체도 편하고 세척도 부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새 블렌더의 종류를 살펴보면 핸드블렌더, 초고속 블렌더, 진공 블렌더로 나뉘어지는데요. 핸드블렌더는 절삭력은 약하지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고요. 초고속 블렌더는 분당 만 오천 회 이상 회전하는 제품이고요. 요즘은 분당 삼만 회까지 회전하는 초초고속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초고속이기에 부드럽게 잘 갈리는 건 당연하고요. 진공 블렌더는 블렌더 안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 산화 반응을 억제해서 영양소 파괴를 방지해주는 역할까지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이오 진공 블렌더는 초초고속이 아닌 오히려 분당 만 팔천 회 회전 정도의 저속 회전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뭐 만 오천 회 이상 올라가니까 초, 초고속에 속하긴 하죠. 그런데도, 어, 자신들 제품을 저속 그런 회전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네요. 내통 회전도 새로웠는데, 어, 이 또한 역발상인 것 같죠. 열로 인한 비타민 파괴를 최소화하고 영양소를 보존하겠다는 걸 더 우선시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회전 속도를 만 팔천 정도로 묶은 것 같고요. 음, 초고속으로 작동시키면 열이 나죠. 이 제품은 많이 돌려봐도 그리 뜨거워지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으로는 진공 후 블렌딩 해주는 자동 모드와 원하는 입자로 블렌딩하는 순간 동작이 있습니다. 자동 모드로 에이비씨 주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작동 버튼을 누르면 약 사십 초간 진공을 시키고 그 후에 약 일 분 이십 초간 속도를 높여가며 블렌딩합니다. 주스에 들어가는 사과, 당근, 비트를 한 번 정도만 잘라서 갈아봤고요. 원래는 통으로 넣어도 다 갈아준다고 하길래, 어, 당근을, 아주 큰 당근을 통으로 넣었다가 칼날에 너무 길이가 길었던 거죠. 칼날에 꽂히는 바람에 이 등분해서 다시 넣어줬더니 잘 갈렸습니다. 집에 있던 초고속 블렌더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 등분한 사이즈에 같은 사이즈의 당근을 넣어봐도 기존 블렌더는 아예 작동을 못하더라고요. 더 잘게 썰어 넣어줘야 어, 기존 제품은 갈렸고요. 아이오는 타 블렌더에 비해서 자르는 수고를 덜어주는 제품입니다. 갈아낸 입자도 훨씬 곱고요. 보시는 왼쪽이 아이오 진공 블렌더로 간 에이비씨 주스이고요. 오른쪽이 기존 초고속 블렌더로 간, 어, 에이비씨 주스입니다. 진공 블렌더 쪽이 색깔이 더 선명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질감 차이도 확연하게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도 아이오는 블렌딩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어, 기존 초고속 블렌드로 만든 주스는 질감 자체가 덩어리로 무너지고 층 분리를 시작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저속 회전을 표방하고 있는데도 얼음을 곱게 갈아주는 눈꽃 빙수 기능도 있습니다. 칼날을 보니까 사이즈가 아주 상당합니다. 눈꽃 빙수가 가능한 이유가 큰 칼날과 힘이 센 모터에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다만 소음은 좀 있습니다. 블렌더들의 소음이 다 좀 있죠. 그래서 어, 밤에는 갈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평가를 찾아보니까 소음이 크다, 뭐 어떤 분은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등 개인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세대 블렌더로 저소음 진동 블렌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가져보고요. 특수 기능으로는 딱딱한 견과류를 버터로 만들어주는 피넛버터 기능이나 재료의 양념이 빠르게 스며들게 하는 마리네이드를 촉진시켜주는 진공절임 기능 등이 있습니다. 진공절임은 불고기, 새우장, 연어장 등 각종 절임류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전 소고기 마리네이드 한번 활용해 봤고요. 고기를 오래 숙성시킬 시간이 없을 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공절임 기능은 진공 진행을 하고 그 진공된 상태를 유지하고요. 진공 해제되는 과정이 약 사 회 정도 반복되고요. 약 육에서 칠 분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어, 저희 엄마가 그토록 궁금해하시던 새싹보리도 갈아봤습니다. 직접 키우는 걸 워낙 좋아하셔서 친정 베란다가 새싹보리 밭이라고 할 정도이고요. 초반엔 건조된 새싹보리를 너무 많이 넣어서 한 방에 갈리진 않았는데요. 욕심을 버리고 적당량 넣었더니 곱게 잘 갈려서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친정집에도 여러 개의 블렌더가 있었는데요. 아이오가 훨씬 곱다고 인정하셨습니다. 새싹보리가 항산화에 좋다고 하죠. 요샌 아이오 덕분에 곱게 간 새싹보리를 요플레에 넣어 먹곤 합니다. 깔끔한 디자인, 물과 누름봉이 필요 없다는 점, 또 영양소 파괴를 막는 진공 기능이 있다는 점, 강력한 저속 회전, 또 눈꽃 빙수도 만들 수 있고 진공 절임도 가능하다는 점, 편리한 세척 등 아이오로 가는 재미에 한동안 빠질 것 같습니다. 잘 쓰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아이오 언발란스 진공 블렌더에 대한 어, 개인적인 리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